여섯 번째 사랑의 정의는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무례한 사람을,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직장에서나 또는 가정 안에서도 또 교회 안에서도 때로는 저 사람이 왜 이렇게 나한테 무례하게 하지? 라는 사람을 우리 인생 가운데 몇 분 만나기도 합니다. 무례하다라는 것은 더 쉬운 말로 하면 뭘까요? 예의를 벗어나는 행동을 한다는 것이 무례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라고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이 그냥 사랑에 대한 진리를 사도 바울이 가르치려는 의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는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사랑이라는 처방전을 내려놓아서 너희 가운데 이런 문제들을 다른 것이 아닌 사랑으로 해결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가까운 사람을 편하게 대합니다. 맞죠? 아무래도 가까우니까. 그런데 이 가깝다고 편하다고요, 어, 허물없고 이렇게 아무렇게나 대하면요, 그것은 무례히 행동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사랑의 출발은요, 서로에 대한 존중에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 앞에서 얘기하기 부끄럽지만 제가 이제, 이제 삼 개월 있으면 결혼한 지 사 년 차가 되어가요. 그러면서 이제 결혼을 하니까 제 나름대로는 이렇게 허물이 없고 가까우니까 편하게 행동해도 되겠지라고 여러 가지 행동을 했는데 아내가 너무 싫어하는 행동들을 이, 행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지나면 이해하고 받아줄 거야 라고 착각을 하고 계속했지만 싫어하는 것은 아무리 가까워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에 지금은 아내가 아직 다행히 콩깍지가 씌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사랑해주고 이뻐하지만 제가 이렇게 계속 무례하게 하고 예의 없게 하면 언젠가 나를 미워할 수도 있겠다라는 기막힌 깨달음을 얻어서 이제는 더 예의를 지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내가 이야기는 하지 않지만 저의 관계가 가깝지만 서로를 제가 아내를 더 존중하니까요, 더 이렇게 가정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부라서 또 가족이, 가정이라서 가까운 사이, 또 오래 안 친구 사이일수록 더 예의 있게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한번 인생에서 몇 번 볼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친절하고요, 굉장히 매너남이고요, 굉장히 예의 있지만 정말 평생 가까이 한 사람들에게는 때로는 우리가 무례하게 굴 때가 있어요.
제가 전도사를 시작하고 막 일 년이 안 돼서 우리 청년 중 한 명이 이제 사업체를 시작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김홍건 목사님이 저희 청년부 담당이셨는데 김홍건 목사님과 한기홍 담임 목사님과 이렇게 심방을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심방을 좀 일찍 가서 좀 아침을 같이 먹을 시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기홍 목사님, 김홍건 목사님, 저 이렇게 같이 식사를 했는데 제가 얼마나 이렇게 긴장이 됐겠어요. 이제 막 전도사 사역을 시작한 새내기 사역자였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밥 먹는 시간 내내 사역자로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며 어떻게 영적으로 준비했는지 좋은 말씀을 정말 아버지처럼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 식사하는 내내 저에게 존댓말을 하시는 거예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방언 기도도 많이 하셔야 돼요. 이러면서 끝까지 정말 예의를 지키는 모습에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어, 인연이 이렇게 십육, 뭐 십 년, 이십 년이 되어가면요, 사실 좀 함부로 행동하기가 쉽잖아요. 저도 이제 청년 때, 대학생 때 은혜교회 와가지고 이제 십육 년, 십칠 년을 다니고 또 사역한 지는 이제 오 년째가 돼가는데요. 우리 귀한 담임 목사님이 한 번도 어느 누구에게 무례하게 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목사님도 예수님을 닮아서 사랑, 사랑이라는 정의는 뭐죠? 무례하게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오늘 나오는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영적 문제 중 하나가 뭐였냐면 무례함이 있었어요. 어떤 무례함이 있었냐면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띄워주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주의 만찬은 뭐죠? 잘 아시는 것처럼 성만찬입니다. 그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이는 시장하고 어떤 이는 취함이라. 이 고린도 교회는 매일매일 모여서요, 성도들끼리 떡을 떼고 교제를 나눴어요. 그러니까 주의 만찬을 매일매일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고린도 교인들이 이렇게 모일 때 음식을 가져왔는데 아무래도 좀 부유한 분들은 음식을 더 많이 싸오고 이렇게 이럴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좀 형편이 어렵거나 일을 늦게까지 하시는 분들은 음식을 차마 가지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매일매일 보는 사이가 되니까 주의 만찬을 할 때 모여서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가난하고 또 일하다 늦게 오는 사람들을 기다리지 않고 자기들이 혼자 다 먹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뒤늦게 오는 분들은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을 계속 이렇게 띄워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땠냐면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고 어떤 이는 시장하고 어떤 이는 취함이라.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배, 배가 너무 고팠고 어떤 사람은 너무 먹어서 취할 정도로 먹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요, 먹는 것에서 소외되면요, 굉장히 불쾌합니다. 그렇죠? 저희도, 저도 이렇게 교회에서 있을 때 먹을 것 챙겨주는 분들이 제일 고마워요. 예. 그런데 이 고린도 교인들이 다른 것 아닌 주의 만찬을 먹을 때 그렇게 무례하게 사람들한테 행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다음 절 넘겨주시면 이십이 절에 이렇게 그들을 책망합니다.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럽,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냐? 너희를 칭찬하냐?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너희가 부유한데, 먹을 것이 충분한데, 집도 있는데 너희들은 단지 사람들에게 무례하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만나다 보니까요, 서, 교인들끼리 서로 소중하게 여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신보다 형편이 어려운 분들을 더 배려해야 되는데 무례하게 행동했던 것입니다. 때로는요, 우리도 너무나 익숙한 환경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무례하게 할 수가 있어요. 말 한마디에, 행동 한마, 한마디에, 한, 한 행동에 다른 사람들이 영적으로 실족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결코 우리의 무례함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가, 자주 보기에 가까이 있기에 더 존중하고 예의를 갖출 수 있는 우리, 우리 귀한 은평대 식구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무례함을 하지 않고 어떻게 사랑을 할 수 있냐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성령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돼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너 이놈의 새끼, 아, 당장 에덴 동산에서 나가! 라고 하신 게 아니라 아담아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고요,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 질문하시면서 아담과 하와에게 무례하게 행하지 않고 그들을 존중해 주셨어요. 하지만 죄 때문에 더 이상 하나님과 같이 에덴 동산에 있을 수 없으니까 동물을 죽여서 가죽옷을 입혀서 에덴 동산에서 나가게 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에는 결코 무례함이 없어요. 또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잖아요. 자기의 그 독생자 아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인간의 수준으로 이야기하시고 인간의 수준으로 섬겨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 예수님의 그 행동에 무례함을 찾을 수가 있나요? 절대 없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 다 이렇게, 어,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시지만 저같이 아직 이렇게 아직 이렇게 미숙한 사람은 늘 실수하는데 성령님은요, 우리를 무례하게 이끌지 않고요, 우리를 오래 참고 기다리시면서 존중하시면서 예, 예를 갖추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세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요, 우리가 살면서 혹시 가족 가운데 아니면 자주 보는 믿음의 우리 식구들 가운데 아니면 내 아들이나 또 배우자 가운데 무례하게 한 경우가 있다면 한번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내가 어떻게 사랑을 배울까 한번 생각해 보실 때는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성령님이 우리를 절대로 함부로 이끄시지 아니하시고 오래 참고 이끄시고 했던 말 또 하시고 또 하시고 또 하시고 우리가 변화될 때까지 인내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대학, 우리, 어, 은혜 평생대학교 우리 믿음의 우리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퀴즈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질문을 할게요. 오늘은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은, 어, 사랑의 몇 번째 정의일까요? 성경책을 찾아, 네. 한 번, 첫 번째? 아닙니다. 네. 네. 다섯 번째? 아닙니다. 네. 여섯 번째 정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가 아주 처음에 나온 건데요. 오늘의 본문 말씀 구절은 어디였을까요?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고린도전서 몇 장이겠죠? 사랑장이니까 십삼 장. 네, 십삼 장 몇 절일까요? 어, 오케이. 우리 이쪽이 조금 빨랐어요. 네, 권사님. 네. 오 절 말씀. 네, 맞습니다. 아, 제가 문제를 너무, 네, 더 어렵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기도하면 되나요? 네. 제가 기도하고, 어, 이제 말씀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처방전을 우리 가운데 알려주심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한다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때론 살면서 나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들을, 어, 존중하지 못하고 예의를 지키지 못하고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성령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결코 무례히 행치 아니하시는 그 사랑을 배워서 소중한 사람들을 더 아끼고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과 함께 예의를 갖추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각 수업마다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많이 배우고 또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는 모든 교수님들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감사합니다.